기초연금이란 나라에서 만 65세 이상 노인분들의 노후 생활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그동안 기초연금 대상자를 줄이고 연금 지급액을 높인다는 얘기가 있었죠. 2050년이 되면 국민 3명 중 1명은 기초연금 대상자가 된다고도 하는데요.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세금 지출이 상당해지겠죠. 그래서 수급자를 줄이되 액수를 올리자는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27일에 기초연금을 32만 원에서 40만 원까지 올릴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장기적으로는 대상자 범위를 지금의 반토막으로 줄이면서 연금을 72만 원까지 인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연금을 못 받는 사람들의 불만이 많아질 텐데요. 이런 여론을 의식한 건지 내년부터 연금을 인상한다는 내용은 있었지만 대상자 범위에 대한 이야기는 일절 없었습니다. 즉, 받을 수 있는 돈은 늘어났는데 받는 사람들은 줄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 월 소득이 202만 원 이하인 단독 가구인 경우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이신 경우 323만 원 이하인 경우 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3년 기준 단독 가구인 경우 약 32만 원을, 부부 가구인 경우 약 51만 원을 달마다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기초연금 탈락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다른 연금 동시 수령했다가 감액되는 사례도 빈번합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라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 연금 전액 받기 위해서라면 꼭 신경 써야 하는 것들, 저희 황금 시니어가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함께 알아보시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기초연금 국민연금 가입기간 연계 감액입니다. 기초연금 감액 사례로 가장 비난이 많았던 사례라고 할 수 있죠. 국민연금은 내가 번 돈에서 일부를 보험료로 떼었다가 노인 때 연금으로 돌려받는 제도인데요. 어이없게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의 1.5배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올해 1인 가구 기준 32만 원을 기초연금을 받았는데 1.5배인 48만 원 이상을 국민연금으로 받으시면 바로 감액 사유가 됩니다. 또한 가입 기간이 12년이 넘으면 1년에 1만 원씩 줄어듭니다. 일 열심히 하면서 보험 성실히 납부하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오히려 기초연금을 적게 받는 상황이 된 건데요. 노인들의 일자리 취업을 막는 것 아니냐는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다행히도 보건복지부가 지난 27일에 폐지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폐지가 된다면 은퇴 후 재취업하더라도 문제없이 기초연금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비슷한 이유로 생계급여를 받고 계시는 기초수급자 분들의 경우에도 상황에 따라 기초연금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생계급여를 받으면 100% 본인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인데요. 생계급여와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다가 소득이 올라버리면 의료급여 혜택을 받지 못하거나 아예 수급자 탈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급자분들 중에 기초연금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수급자분들이라면 꼭 소득 따져보시고 나서 천천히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부부 감액입니다. 놀랍게도 부부 모두가 기초연금 수령 대상자일 경우 연금 20%가 깎인다고 합니다. 단독 가구와 부부 가구의 생활비 차이를 감안해서 지급하기 때문입니다. 부부이신 경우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소득역전 예방 공제입니다. 대표적인 기초연금 감액 사례인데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의 월소득과 기초연금의 합이 기준액보다 높아지면 안 되는데요. 월 소득이 180만 원인 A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혼자 거주 중이기에 원래는 기초연금 32만 원 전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독 가구 소득 기준 202만 원보다 적기 때문이죠. 그런데 A씨가 기초연금 32만 원을 받게 되면 월 소득 180만 원과 합해 총 소득 212만 원이 되는데요. 단독 가구 소득 기준 202만 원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감액 대상이 됩니다. 우선 단독 가구 소득 기준인 202만 원에서 A씨의 월 소득을 뺍니다. 이렇게 되면 남는 금액은 22만 원입니다. 이것이 바로 A씨의 공제액인데요. 공제액을 기초연금과 비교해 더 낮은 쪽을 연금으로 지급받게 됩니다. 기초연금은 32만 원, 공제액은 22만 원으로 공제액이 더 적으니 A씨는 22만 원을 기초연금으로 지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굳이 이렇게 기초연금을 줄이는 이유는 기초연금을 받는 사람이 안 받는 사람보다 소득이 더 많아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기초연금 감액 사례입니다. 그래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드는 것뿐이지 연금이 중단되는 것은 아닌데요. 다음과 같은 사례에 해당하면 기초연금 대상자에 탈락하거나 중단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보유한 재산이 기준을 넘어버리면 기초연금 대상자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부동산 가격도 포함인데요. 주택 가격이 오르면 재산이 오른 것으로 간주하고 중단 사유가 됩니다. 근데 현재 주택 시세 반영 기준이 2022년 1월 1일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올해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의 부동산 공시지가가 작년 1월 1일로 결정되었는데요. 하필 이때가 공시지가가 17% 올라 부동산이 최대로 상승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조금이라도 오르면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데요. 갑자기 소득 인정액이 올라버려 수급자 자격 탈락되거나 연금이 중단되는 사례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주택 보유 중이시라면 이 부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주택 관련해서 조심해야 하는 것이 또 있는데요. 바로 주택 매매입니다. 주택이 자산으로 잡혀 기초연금을 받지 못할까봐 주택을 처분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매매를 통해 현금이 생길 경우 바로 소득에 반영되어 버립니다. 심지어 매매를 통한 현금은 부동산보다 소득 비율이 더 높게 잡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초연금 탈락할 가능성이 더 커지니 주택을 처분하시고 싶으시다면 신중하게 처분하시길 바랍니다.
또 가구 소득이 증가해도 기초연금 수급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기초연금 단독 가구, 부부 가구 소득을 기준으로 이보다 소득이 증가하면 연금이 중단됩니다. 근로, 사업, 이자, 임대, 배당, 연금 소득이 오르면 중단 사유에 포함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연금인데요. 연금 종류에 따라 동시 수령 시 기초연금이 바로 중단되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연금 종류가 바로 직역연금인데요. 직역연금은 크게 공무원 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 우체국 직원연금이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서라면 절대 다음과 같은 연금을 동시 수령하시면 안 됩니다. 공무원 연금 중에서 받으면 기초연금 중단되는 연금은 퇴직연금, 장애연금, 순직유족연금 등을 포함해 총 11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유족연금 일시금, 비공무상 장애일시금 등 4종의 연금은 수령하신 시점에서 5년 경과 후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퇴직수당, 요양급여, 재활운동비 등은 동시 수령하셔도 기초연금 대상자에 해당합니다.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 연금별로 수령 시 기초연금 대상자에 해당하는지 궁금하시다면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사이트를 참고하세요. 다음은 국외 체류기간입니다. 해외 체류기간이 60일 이상 넘어가면 기초연금이 중단되는데요. 의외로 이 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코로나가 풀리면서 해외로 장기간 여행을 다녀오시는 분들 많아졌는데요. 이왕이면 60일 넘기시기 전에 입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입국하셨다면 미루지 마시고 빠른 시일 내에 입국 신청까지 하셔야 합니다. 비슷한 이유로 아예 해외로 이민하신 경우라면 기초연금이 완전히 중단됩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명의를 함부로 빌려줬다가 연금이 끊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녀가 자동차를 구매하는데 부모의 명의를 빌려준 경우도 해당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자녀의 재산이 아닌 부모의 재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소득이 늘어났다고 보고 연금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고급 자동차를 구매하셨다면 더 위험합니다. 이 경우는 소득과 재산이 없어도 해당하는데요. 고급 차량을 구매했을 경우 100% 내 소득으로 적용되어 기초연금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배기량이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 승합차, 승용차, 이륜차라면 고급 차량이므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배기량이 없는 전기 자동차인 경우 차량 가액이 4천만 원을 넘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내 재산에서 적용되지 않고 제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노인과 자녀의 공동명의 소유 차량으로서 비과세 차량인 경우 배기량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 가액이 4천만 원을 넘지만 장애인 차량인 경우 장애인 차량을 공동 소유하고 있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근데 세 가지 제외 조건에 해당하는 차량이 2대라면 둘 다 제외될까요? 물론 딱 1대만 제외되고 1대 이상부터는 재산으로 산정됩니다. 만약 노인 부부가 세 가지 제외 조건에 해당하는 차량을 각자 한 대씩 소유 중이라면 얘기가 또 다른데요. 이런 경우는 둘 다 제외한다고 합니다. 더불어 골프, 승마, 콘도미니엄 회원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회원권 가액을 100% 내 소득으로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개인 간 돈거래가 있습니다. 개인 간, 가족 간 돈거래는 부채로 치지 않고 있는데요. 부채로 산정이 되지 않으면 100% 내 소득으로 적용됩니다. 가족 간 돈거래는 차용증을 쓰더라도 부채로 인정하지 않는데요. 살다 보면 가족에게 돈을 맡기거나 친구에게 돈을 빌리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내 재산으로 잡혀 기초연금 탈락할 수도 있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정말 어이없는 사례로는 동호회, 동창회에 가서 회비 직금했다가 탈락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부채로 인정해주는 돈은 금융기관의 대출, 임대보증금, 신용카드, 사채 등이 있으니 여기에 해당하지 않은 돈거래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초연금 감액과 중단 사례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납득이 가는 사례도 있지만 생각보다 애매하고 이해가 가지 않은 사례도 많은데요. 이런 부분들 놓쳤다가 어이없게 탈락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노후 생활을 준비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금 시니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돈 되는 최신 정보, 혜택까지 제일 먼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